안녕하세요. 너랑 나랑 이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건우입니다.
선생님, 이전에 천국 극락지옥은 마음 안에 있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거기에 관련해서 생기는 의문 하나는 죄를 짓고도 즐거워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지 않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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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예, 그것은 어떻게 보면 양심이 없는 사람, 우리 흔히 하는 얘기, 도덕이 없는 사람.
음,
그렇다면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을 때리고 쾌감을 느끼고 좋아하는 것은 그 사람에게는 극락이자 천국일 수 있겠.
음, 극락이지.
야, 심각해지는데요.
두들겨 맞는 사람은 지옥이고.
그러니까요.
그,
예. 그래서 우리 학폭 영화라든지 뭐 보면 저 악마도 인간인가 싶을 정도로 다른 사람 돈을 사기치고 뭐 힘들게 하고 울리고 나서 너무 좋아하고 즐거워하고 낄낄대는 사람을 보면 경멸의 마음이 들지만 그 사람은 그게 또 천국이라는 거.
음, 음, 그럼. 이제 천국이라는 말은 내가 이제 그 학술 용어로 쾌락이라는 거하고 같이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말을 한 거예요.
아, 네, 네.
음,
우리가 일반적 의미로서 종교적으로 천국, 뭐 극락이 아니라 거기서 쾌감을 느낀다.
음, 음, 음,
그러면 양심이 좀 부재, 공감이, 공감 능력이 없는 뭐 이런 사람들의 그 특징이라고 할까요?
음, 음, 음.
그 원인이라고 할까요? 그런 걸 뭘로 좀 보는 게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네.
그거는 이제, 어, 다르겠지만은 이제 이론상으로는 성장하면서 양심을 배울 대상이 없어서.
네네네. 대상이 없었다. 네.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 속담에 뭐, 그, 애비 없는 자식, 그런 말 쓰잖아.
음흠. 뭐, 호로 자식이니, 예, 네.
호로 자식. 그러니까 이제 어머니나 아버지보다 덜 엄격할 테니까 마구 키우니까 이제 그런 도덕적인 양심이 발달하지 않는다고 그러고.
음, 네네네. 음, 네.
음. 그러니까 그걸 학술용어로 왜 양심의 그 라쿠네라는 말을 쓰잖아.
라꾸네, 네.
어, 결핍 없다는 뜻이거든.
음,
근데 재밌는 얘기 하나 하면 이거는 발달하는 단계가 있어요.
네네네.
어릴 때잖아요. 세 살 버릇이야, 이게.
음, 네.
그렇게 발달하는데 그러면 그 세 살의 그 발달하는 시기를 놓쳐버리고
네네.
이만큼 왔을 때 그럼 양심을 가르치면 양심이 발생할 수 있을까?
네. 아, 궁금해지네.
응?
네.
그 이론상 없다고 돼 있어.
궁금해지네요. 어야, 이거 굉장히 놀랍고 슬픈 일이네요.
어, 그 좋은 <laughs> 재미있는 예가 하나 있는데 미국의 그 흉악범만 그 수용하는 교도소가 있어요.
어. 네네, 네네네.
거기 정신과 의사가 그 이제 의사로 근무하고 있었는데요.
네네네.
이 사람이 이제 이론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이 양심이 없는 예, 사람을 죽이고 극악한 행동을 하고 이래도 조금도 뉘우침이 없고 말이지.
네네네네네. 네. 음, 네네네.
오히려 그걸 쾌락으로 느끼고 이래 있으니까 도대체 이걸 교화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네, 이게.
음, 네네네네네네.
그래서 이제 가설에 의해서 그렇다면 양심이 발생할 수 있는 단계를 밟도록 만들면 되지 않겠는가.
아하. 그래서 저번에 한번 말씀해 젖을 빨게 했다는, 젖병을 주고 다.
그렇지. 그렇지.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그 단계에 따라서 젖도 빨리고 말이지, 기저귀도 채워가지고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발달을 시키려고 했다 이 말이에요.
네. 퇴행을 시키, 아이고. <laughs> 네네네. 네네, 네네네.
그 결론은 그 죄수들이 그 의사를
죽여버렸어요?
그 고발했어.
아, 고발.
인권 모독.
<laughs>
그런 흉악 보면 무슨 뭐 인권.
예, 도덕을 찾기는커녕, 회복시키기는커녕, 고발당했다.
<laughs> 그래.
야, 그, 음, 네네.
이제 그런 아이러니컬한 얘기도 있는데, 그 양심이라는 거는 때를 놓치면 안 생겨요.
아, 이게 참 중요한 포인트네요.
음.
사실, 음, 네.
그러니까 가정교육이 이게 중요하다고 하는 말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사실 양심이 생기는 것은, 도덕이 생기는 것은 할 수 있는 건 허용해주고, 할 수 없는 건 금지시키는 것.
그렇지.
이것을 받아들이는 게 도덕 아니겠습니까?
음, 음. 근데 그건 말로 되는 게 아니에요. 음, 부모가 행동을 해야 모방을 하는 거예요.
네. 행동으로, 예, 도둑 밑에 도둑 자식 나온다.
그렇지.
뭐,
옛날에 말에 그 중국에 도책이라는 아주 도적이, 유명한 도적이 있어.
네.
자식 불러놓고 가르친 거는 절대 남의 걸 훔치면 안 된다고.
<laughs> 어, 선생님, 이전에 그 수수께끼가 하나 풀렸는데, 수수께끼가 선생님이 가끔 예전에 해주신 말씀 중에 그 가급적이면 엄마는 다섯 살까지는 어, 사회활동을 하지 말고 아이를 돌봐야 된다.
<laughs> 뭐? 어, 수, 어, 음, 어, 음, 음,
어, 그런데 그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것과 결을 같이 하는 같은 말씀을 선생님이 인용하시면서 고한경 총장님 다섯 살까지는 하지 말아야 된다.
음, 음, 음,
아이를 돌봐야 된다. 유모 손에 맡기면 아이의 인격은 유모의 인격이 된다.
음, 음,
그래서 그 김재현 선생님이신가요?
음.
김재현 선생님도 부모는 자격증이 필요하다 라고 예, 예, 그런 말씀을 주장을 하시면서 결국은 아이를 돌보는 사람의 인격에 따라 아이의 인격이 발달한다.
그럼 뭐 옛날에 그런 걸 주장했어. 음, 음, 음,
그런 걸 생각하면 요즘 뭐 되게 바쁘지 않습니까? 또 자기 실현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예전에 저는 문득 그 보육원에 예전에는 부모를 몰랐는데 요즘은 부모를 알고 있어서 옛날에는 부모에 대한 그리움이 컸다면 지금은 부모에 대한 분노가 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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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고, 그럼, 그럼,
그거는 시대상으로 아이들 가끔 가서는 뭐 대부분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자기 실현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자식은 뭐 괜찮겠지 이런 마음을 가지는데 지금 고한경 총장님이 말씀해 주셨던 그 다섯 살 때까지는 부모가 엄마가 키워야 된다 하는 것은 시대가 바뀌어도 여전히 유효하고 귀담아 들을 만한 진리일까요?
그럼,
예. 정말 중요한 나이인가 봐요.
음,
왜 열 살도 아니고 스무 살도 아니고 다섯 살까지는 엄마가 봐야 된다.
음, 음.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걸까요?
근데 우리나라 속담에 세 살 버릇 여든 가지 간다는 말이 있죠.
그렇지.
세 살을 만 세 살이라고 생각하면 우리 나이로 다섯 살.
아, 야.
그거는 이제 내가 그렇게 생각한 거고.
<laughs>
예, 정신분석적인 이론에 보면은 그 다섯 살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네.
그게 뭐냐면 다섯 살 정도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그 이전 단계와 그 이후 단계를 나누어.
예. 네. 음.
근데 이제 그 이전 단계를 어, 전 pre genital stage, 전 성기기, 음, 성기와는 관계없는 이제 그냥 그거 넘어서 이제 latent period가 오고 그 다음에 이제 사춘기가 온단 말이야.
예, 네네. 전성기기. 네. 음. 예.
그럼 사춘기부터 시작해서 무슨 말을 썼냐면 genital stage, 성기를 중심으로 한 발달 기간이라는 이렇게 크게 두, 두 개로 구분해요.
예. 네네네. 음.
그 구분의 기점이 다섯 살이에요.
터닝 포인트가 다섯 살이네요.
음.
네.
그러면 그 논란이 뭐 지금까지도 되고 있지만 애들한테 무슨 성욕이 있느냐.
예, 예, 예.
그러니까 pregenital이라는 말을 썼거든.
네, 네.
그래도 안 돼가지고 프로이드가 나중에는 infantile 어, sexuality라는 말을 썼어요.
인판타일. 예. 음.
그 유아성 성욕.
네네네네.
그럼 애가 무슨 유아성 성욕이냐. 이제 그거 가지고 논쟁이 많이 붙던데, 프로이드의 설명은 뭐냐면 어른들이 생각하는 성기 중심적인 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이 이제 성격이 발달해 나가, 인격이 발달해 나가는 거는 이제 계단처럼 이렇게 단계가 돼 있는데, 그 단계는 하나를 지나야 고등학교, 고등학교를 지나야 이제 학교 들어가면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어른들은 똑같아.
네. 음. 네. 네네네. 음, 월반이
일 학년 때 공부를 잘못해놓으면 이 학년 때 공부하기 힘들잖아요.
네네.
예, 그렇듯이 인격 발달도 그 스테이지에 따라서 어, 적응을 잘한 사람은 그 다음 걸 적응을 잘한다.
아, 네네네.
이제 이런 논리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infantile 간 고개는 성욕을 달리 해석해요.
예.
에, 우리가 인격 발달을 하는데 성욕이 이제 소위 리비도가 발달하는 데 따라서 어디에 부착되는가,
네. 음. 네, 네, 네.
첫 계단에 머무는가, 둘째 계단에 머무는가, 이 머문다는 것을 어- 이렇게 부착한다는 말을 영어로 썼어요.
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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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얘가 부착할 첫 단계, 계단, 그거 무슨 sexuality야?
네. 음.
그러니까 설명을 erogenous zone이라고 그랬어.
Erogenous.
어, 성감대라고 그랬어.
예. 음, 네, 네.
성감이라고 하는 것은 쾌락을 주는 거거든.
아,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분류하기를 첫 단계는 입을 통해서 쾌락을 구하는 거고, 그 둘째 단계는 뭐 항문을 통해서, 셋째 단계는 이제 성기의 그 해부학적인 모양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해놨거든.
아, 네, 네. 음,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erogenous zone이 어, 성기기에 가서는 성기 중심적으로 바뀌는 거예요.
네.
그게 어른이라.
아하, 네, 네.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어, 다섯 살 이전에 어, 요때가 이제 제일 뭐라고 할까, 모방이 적었을 때거든.
음, 음. 예.
경험이.
네, 경험이 적을 때.
그러니까 하나하나 이렇게 모방하는 게 우리가 왜 뭐든지 첫 경험이 굉장히 기억에 남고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때 어떤 경험을 했냐에 따라서 그게 계속 일관성으로 유지되는.
그게 일관되게 이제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하다는 거예요.
네네네. 아하. 정말, 그러니까 다섯 살 때 우리 그 애널 스테이지에서 이거를 쌀 것인가 말 것인가.
음. <laughs> 그렇지.
<laughs> 시원하게 싸면 처벌받고 참으면 칭찬받으니까 그때 금지와 허용에 대해서 그것을 중심으로 해서 다섯 살이 결정적이 되고.
그렇지. 그럼, 그렇지. 그때가 이제 양심이 발생하는 시기에,
네네네네. 우리 그냥 학문기라고 하는 그때 그게 우리 만 세 살, 다섯 살, 그래서 다섯 살이 중요하다.
음, 음,
아, 다섯 살의 비밀을 또 이렇게 알게 되는 것 같네요.
음,
아, 정말 선생님과 같이 그 한두에 공부했던 책도 어린 시절의 감정 양식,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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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Childhood, 어, 그때 감정, 어, emotional experience, 이게 얼마나 평생을 좌우하는가 하는 것들을 다시 한번 알게 되고, 야, 사람은 언제든지 변할 수 있다고 믿는 관점도 있습니다만, 참 이게 결정적 시기라는 게 있다 하는 거.
음, 어, 그럼, 음, 어, 그럼,
이거는 그것 못지않게 중요한 두 축의 진실이다. 이런 거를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다섯 살의 중요성, 다섯 살의 중요성을 깨닫고 그것과 관련해서 잘 사는 삶이 어떤 건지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어, 음, 음.
다음에 또 선생님과 함께 또 뭐 그 다음 열다섯 살, 스물다섯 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한번 공부해보는 <laughs> 그런 시간이 되기를 희망하면서 저는 지금까지 너랑 나랑의 이서원이었습니다.
<laughs> 다 중요한 거지. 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